아침 단상 삼백오십사 호 정옥성 목사. 이천 년 전 화산재에 덮였던 폼페이는 원래 오만여 명이 살던 작은 도시였습니다. 비세비우스 산의 대폭발이 있기 전 화산재가 조금씩 품어져 나오는 며칠 동안 노예와 가난한 시민들은 서둘러 피난을 떠났습니다. 결국 파묻힌 이천여 명은 귀족들과 돈 많은 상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돈과 권력, 명예로 배부른 사람들은 마지막까지 자기의 저택과 재물을 지키려다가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나는 등산을 좋아해서 거의 매일 산에 오릅니다. 산을 오르며 느끼는 것은 짐이 가벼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짐이 무거울수록 걷는 것도 오르는 것도 힘이 듭니다. 반대로 짐이 가벼울수록 산행은 즐거워집니다. 체로니카족의 나이 많은 추장이 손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단다. 그들은 항상 싸우곤 하지. 한 마리는 나쁜 늑대야. 분노, 질투, 슬픔, 후회, 욕심, 오만, 자기연민, 거짓, 허영, 헛된 자존심, 그리고 자기 자신이란다. 다른 한 마리는 착한 늑대란다. 기쁨, 평화, 사랑, 희망, 친절함, 겸손, 동정, 너그러움과 믿음이지. 마음속 두 마리의 늑대 이야기를 들은 손녀가 물었습니다. 그럼 그중 어떤 늑대가 이기나요? 추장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더 먹이를 많이 주는 늑대가 이기게 된단다. 미국 체로키족의 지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재물만 모으면 자신의 삶이 안정되고 평화롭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속담에 말 타면 종 두고 싶다는 말이 있듯이 인간의 욕심은 가진 만큼 끝없이 불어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나쁜 늑대에게 끊임없이 욕심의 먹이를 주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키웁니다.
우리는 모두 지구라는 별에 놀러온 여행객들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이곳에서 소풍을 끝내는 날 먼 길을 떠나야 한다는 것도 명심해야 합니다. 여행이 즐거우려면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 짐이 가벼워야 한다. 둘째, 동행자가 좋아야 한다. 셋째, 돌아갈 집이 있어야 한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여기 사는 동안 잠시 빌려 쓰는 것입니다. 여행 간 호텔에서의 수건과 치약 같은 것입니다. 뇌사자의 각막 하나를 구입하려면 일억이랍니다. 눈 두 개를 갈아 끼우려면 이억이 들고요. 신장 바꾸는데 삼천만 원, 심장 바꾸는데 오억 원, 간 이식하는데 칠천만 원, 팔다리가 없어 의수와 의족을 끼워 넣으려면 더 많은 돈이 든답니다. 지금 두 눈을 뜨고 두 다리로 건강하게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몸에 약 오십일억이 넘는 재산을 지니고 다니는 것이랍니다. 도로 한가운데를 질주하는 어떤 자동차보다 비싸고 귀합니다. 훌륭한 두 발로 자가용을 가지고 세상을 활보하고 있다는 기쁨을 우리는 한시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런 사고로 앰뷸런스에 실려갈 때 산소호흡기를 쓰면 한 시간에 삼십육만 원을 내야 합니다. 눈, 코, 입을 가지고 두 다리로 걸어 다니면서 공기를 공짜로 마시고 있다면 하루에 팔백육십만 원을 버는 셈입니다. 우리들은 오십일억짜리 몸에 하루에 팔백육십만 원씩 공짜로 받아 쓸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할 일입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늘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거지요? 그 이유는 욕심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알렉산더 왕이 이끄는 군대가 페르시아를 쳐부수기 위해 전진하고 있었을 때의 일입니다. 군인들은 패전을 결심이라도 한 듯 힘없이 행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알렉산더 왕은 그 이유를 재빠르게 알아차렸습니다. 군인들은 여러 전투에서 얻은 노획물들을 몸에 잔뜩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군인들의 행군을 잠깐 멈추게 한 알렉산더는 노획물을 모두 모아 불태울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 명령에 군인들은 심한 불평을 늘어놓았지만 결국 그렇게 함으로써 페르시아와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인생살이에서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상적인 욕심을 잔뜩 짊어진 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것만 같지만 사실은 거저받은 것들입니다. 재물도 능력도 건강도 거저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조금은 덜어내고 때로는 나누면서 사는 것이 행복이고 성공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간의 평가는 태어나는 것보다 죽는 것으로 결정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언제나 사랑하고 배려하며 주어진 삶이 다할 때까지 의무를 다하며 살아내는 지혜로운 삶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지구 별에서 즐거운 여행 되시기를. 네. 네. 오늘 아침에도 귀한 말씀 주신 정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